음, 무슨 음식을 만들어줄까? 포비랑 에디랑 뽀로로랑 맛있게 만들어줘야지. 흐흐흐. 어, 배고파. 루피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배고픈데.
크롱 크롱 배고프다. 크롱 크롱 크롱. 오, 정말 배고파.
얘들아, 음식 왔다.
와우.
자, 맛있게 다들 먹어. 맛있게.
우와, 진짜 맛있겠다. 크롱 크롱 맛있겠다. 크롱 크롱.
다들 맛있게 먹네. 내가 포도도 갖고 올게. 자, 다들 맛있게 먹어.
으, 나는 포도 안 먹어. 나 포도 싫단 말이야.
안 돼.
뽀로로, 편식하지 않고 다 맛있게 먹는 거야.
그래, 뽀로로, 맛있게 먹어야지. 흥, 싫어 싫어. 나는 안 먹어. 흥, 흥. 크롱 크롱. 그러면은 편식을 하면은 도플갱어 귀신이 찾아온다. 크롱 크롱. 어? 도플갱어 귀신? 그게 뭔데? 편식을 하면 나타나는 도플갱어 귀신인데 뽀로로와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서 장난을 친다고. 크롱 크롱.
그, 그, 그게 뭐야? 그런 귀신 세상에 어딨어? 흥? 난 절대로 안 먹어.
오, 진짜 큰일이다. 진짜 도플갱어 귀신 나타나면 어떡하지? 무서워.
크크크. 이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나는 절대 안 믿어. 크크. 아, 졸려. 잠이나 자야겠다.
음.
흐흐흐. 나는 도플갱어 귀신 뽀로로 편식을 했겠다 이거지. 크크크크. 음, 오늘은 어떤 음식을 또 해줄까? 맛있게 만들어줘야지. 크크크.
흐흐흐. 여기 숨어있다가 깜짝 놀래켜야지. 크크크크.
와우.
와!
어, 어, 깜짝이야. 뭐야, 뽀로로. 깜짝 놀랐잖아.
크크크크크. 루피 바보.
뭐야, 진짜 뽀로로 뭐야. 너무해, 뽀로로.
크크크크. 이번엔 누굴 놀려줄까? 크크크크.
어우, 따뜻해. 역시 샤워는 따뜻한 물로 해야 해. 호호호.
뭐? 따뜻하다고? 크크크. 내가 찬물로 바꿔줄게. 크크크크크.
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차가워. 뭐야? 오, 누구야?
그래, 나다 포비. 내가 그랬다, 이 뽀로로가. 하하하하.
뽀로로, 왜 그래? 왜 장난쳐? 너무 차갑잖아.
<laughs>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하하하. 안녕.
오, 진짜 뽀로로 너무해. 음.
크롱크롱 미끄럼틀 타야지. 크롱크롱. 크롱크롱 엄청 재밌다. 크롱크롱 또 타야지. 크롱크롱. 크롱크롱 뭐야? 크롱크롱 뽀로로 비켜라. 다친다. 크롱크롱. 싫은데 히히히 싫은데 내려와봐라 크롱 바보야. 크롱크롱 뭐야? 뽀로로 왜 놀려? 크롱크롱.
무섭지 무섭지 못 내려오지.
너무해 너무해 뽀로로. 으
바보.
뽀로로 가만 안 둔다. 크롱크롱.
뽀로로 진짜 너무해.
크롱크롱 나 미끄럼틀 타고 있는데 놀렸다. 크롱크롱.
오, 나는 샤워하고 있는데 차가운 물 틀어서 나 감기 걸렸어. 에치, 에치.
나는 요리하고 있는데 깜짝 놀랐겠지 뭐야.
안 되겠어 크롱크롱. 우리 뽀로로를 찾아가자. 크롱크롱.
그래.
좋아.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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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뽀로로 크롱크롱 나와라. 크롱크롱.
뽀로로 빨리 나와.
뽀로로 빨리 나와.
아이 뭐야, 자고 있는데. 자고 있는데 왜 나를 깨우는 거야? 아 뭐야, 뭔데 나 자, 불렀어. 나 자고 있었는데. 뭐? 자고 있었다고? 날 그렇게 놀려놓고 자고 있었다고?
나 감기 걸렸어. 에치, 에치.
뽀로로, 크롱크롱. 왜 우리를 괴롭히냐, 크롱크롱.
어? 무슨 말이야? 너희들을 괴롭히다니 나 그런 적 진짜 없어.
아니야?
뽀로로 진짜 너무해. 어떻게 그렇게 팔뱀을 할 수가 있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하다, 크롱크롱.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 난 전혀 모르는 일이야. 설마 그럼 도플갱어 귀신인가?
크롱크롱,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야, 크롱크롱. 귀신이 어디냐, 크롱크롱.
아니야, 크롱. 너가 그랬잖아. 도플갱어 귀신 온다고 편식을 하면. 진짠가?
흐흐흐. 그래, 내가 그랬다. 흐흐흐.
어? 무슨 소리지?
크크크. 그래, 내가 그랬다. 어떠냐, 내가 다 장난친 거라고. 크크크크크.
뭐? 너가 그랬다고? 으, 얘들아, 안 되겠어. 저 도플갱어 귀신을 해치우자.
그래, 크롱크롱크롱.
그래, 그래.
흐흐흐. 뭐? 날 해치운다고? 흐흐흐흐. 으, 변신! 우, 다 잡아먹겠다. 우.
어? 뭐야? 무서워!
크롱크롱, 무섭다, 크롱크롱.
어? 포비! 너가 어떻게 해봐. 너도 곰이잖아.
나는 무서워. 도망가자.
으악! 뽀로로 살려! 루피 살려!
크롱크롱, 도망가자.
나도 무서워.
거기 서라, 잡아먹겠다.
으아, 무서워! 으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으, 뽀로로 잡아먹겠다. 변식하는 뽀로로.
으악, 안 돼! 으악! 오! 어, 뭐야? 꿈이었어? 어, 진짜 무서웠어. 우와.
크롱크롱, 뽀로로 밥 먹어라, 크롱크롱.
어, 밥? 알았어, 크롱. 자, 오늘은 피망이야.
크롱크롱, 맛있게 먹자.
그래, 맛있게 먹자.
루피, 알았어. 맛있게 먹을게. 어, 뽀로로 웬일이냐? 맛있게 먹다 하고.
크롱크롱, 신기하다, 크롱크롱.
흐흐, 그런 일이 있다고. 난 이제 절대 편식 안 할 거야. 크크. 맛있게 먹자.